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로 십육 절까지 함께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다시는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아니하도록 주의하라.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만일 음식으로 말미암아 내 형제가 근심하게 되면 이는 내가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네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그러므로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아멘. 어, 이것도 사랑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대한 어, 그런 어, 이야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데요. 십삼 절에 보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마라. 어, 이게 무슨 뜻일까? 어, 다른 번역으로 공동번역 성경을 한번 찾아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그런, 그런즉 이제부터는 서로 남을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형제를 넘어뜨리거나 죄짓게 하는 일을 하지 않기로 결심합시다. 네. 형제를 넘어뜨리거나 죄짓게 하는 일을 하지 않기로 결심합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형제를 넘어뜨리는 일, 또 죄짓게 하는 일, 어, 뭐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죠. 네, 그런 일들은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관계 속에서 어, 남을 미워하면, 어저께 제가 그 미워하는 단계, 좋아하는 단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남을 이렇게 미워하게 되면 어, 비판하게 되죠. 예, 별것도 아닌데 비판하려고 생각하면 어, 뭐 왜 비판을 못 하겠습니까? 다 지적할 수 있겠죠. 뭐, 예, 뭐 옷 입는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하나하나를 예, 다 비판할 수 어, 있을 겁니다. 근데 네, 그런 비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형제들끼리 그렇게 비판하지 말고, 어, 또 우리 관계 속에서 예, 정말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뭐냐면 이간질. 예, 이간질이 뭐예요? 남에게 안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해서. 예, 어, 이 이간질은 어, 굉장히 우리가 음, 조심해야 되는 거죠. 예, 이간질, 안 좋게 얘기하는 것은 어, 하지 말아야 된다.
더 나아가서 어 그냥 뭐 이간질은 뭐 말하다 보니까 실수로 나왔다고 어 치고 어 더 나아가서 정말로 하지 말아 함정 파는 거. 오늘 말씀에 그런 거, 형제를 넘어뜨리거나 죄짓게 하는 일, 예, 탁 올무를 탁 놓는 거 있잖아요. 그런 일들, 어, 이 실수를 유도하게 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예, 아주 그냥 곤경에 빠뜨리는 일들, 굉장히 못된 사람이지만 예, 하여튼 그런 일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가급적이면 좋아하려고 하고 좋게 말하려고 하고 가급적이면 부딪히지 않으려고 그렇게 해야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관계 속에서, 특별히 우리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그렇게 해야 되는데 교회에서는 더더군다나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일들은 하면은 안 된다. 그래서 이 십삼 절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 하는 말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 보면 어, 내가 주 예수 안에서 알고 확신하노니 무엇이든지 스스로 속된 것이 없으되 다만 속되게 여기는 그 사람에게는 속되니라. 예, 이것도 제가 공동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주 예수를 믿는 나는 무엇이든지 그 자체가 더러운 것은 하나도 없고 다만 더럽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에게만 더럽게 여겨진다는 것을 알고 또 확신합니다. 네, 나는 더럽다고 생각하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 율법이 우리를 더 이상 얽매이지 않는다. 예, 율법에 보면 더러운 것과 더럽지 않은 것을 딱 구분하잖아요. 정한 음식과 정하지 않은 음식. 거기 십오 절에 보면 바로 이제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 먹어야 될 음식과 먹지 말아야 될 음식. 예, 그래서 어, 그 유대인들은 굉장히 음식을 가려. 이슬람도 마찬가지죠. 그 음식에 대한 규례 이런 것들이 예, 다 같은 뿌리에서 나온 건데 굉장히 그런 것들을 막 가리죠. 그러나 예수님 이후에는 그런 것들을 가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도 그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 나에게는 그런 것이 율법이 더 이상 어떤 것은 되고 어떤 것은 안 되고 율법 조문을 막 찾아봐서 그렇게 정한 음식과 정하지 않은 음식에 대한 구분, 이런 것은 나에게 없다는 것이에요. 다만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찝찝할 것이고 더럽게 느껴질 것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뭐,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모든 것은 생각하기에 달렸다는 거죠. 생각하기에. 우리 다 받아들일 수 있으면 다 받아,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좋게 생각하면 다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 그렇지 않으면 또 다 거부할 수도 있겠죠. 이런 말이 있어요. 인생은 경험이 아니라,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뭐가 중요할까요? 해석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경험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불행한 경험도 그 경험 그 자체가 불행하기 때문에 내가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불행한 경험도 내가 좋은 의미로 해석하면 내 삶에 굉장히 좋은 교훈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시험에 떨어졌다. 굉장히 기분 나쁜 경험이잖아요. 해서는 안 될. 그런데 하, 내 인생은 실패야. 나는 쓸모없는 인간이야. 시험에 떨어진 걸 가지고 이렇게 생각하는 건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나는 멍청해. 하, 나는 쟤보다도 뒤떨어지는 인간이고 나는 또 떨어질 거야. 이런 생각을 자꾸 실, 그 한 번 시험에 떨어진 것에 대해서 자기가 좌절하고 낙심하고 결국에 뭐예요? 에이, 나는 죽어야 돼. 나 같은 인간은 없어져야 돼. 이렇게 해석을 하면 괴로워서 못 살죠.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등학생, 고등학교 때 아이들이 왜 시험 못 봤다고 가끔 자살하는 아이들 생기잖아요. 안타깝잖아요. 아직 뭐 정말 아직 꽃도 피지도 않은 그런 아이인데 그 아이가 시험 못 봐가지고 성적 떨어져갖고 왜 자살을 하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가 성적이 떨어지다니. 나는 이제 희망이 없어. 열심히 했는데도 이 모양이야. 나는 이제 살아서 뭐 하겠나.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참 안타깝죠. 근데 인생은 그런 경험이 아니라 해석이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시험에 떨어져도 다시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고, 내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그리고 제가 잘할 때도 있지만 또 내가 잘할 때도 있는 것이고, 그 실패의 경험을 자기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그러면 나에게서 굉장히 좋은 하나의 기회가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이 시험 볼 때마다 다 붙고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하고 승승장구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합격하거나 붙거나 하는 확률보다 몇 번씩 해서 마지막으로 최후 승리가 중요한 것이죠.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하고, 그러나 최후 승리, 거기까지 가기까지 인내하고 기다리고 참고 다시 한 번 더 노력하고, 이 과정이 우리를 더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저도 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시험에 여러 번 떨어졌을 때, 에, 아, 이 경험은 어, 이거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경험이다. <laughs> 그렇지 않겠습니까? 에, 삼수의 경험은 여러분 삼수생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무나 할 수 있는. 사수의 경험은 특히 더 소수만 할 수 있는 거죠. 예, 그, 그 경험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다. 예, 그 미우라 아야코 여사가 그랬잖아요. 병상에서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예, 아파보지 않은 사람은 경험할 수 없는, 예, 죽음의 문턱까지 가고, 예, 의사도 하, 뭐 힘들겠는데요. 예, 그런 소리를 들어보고 정말 좌절과 절망의 끝에까지 가본 사람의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눈물의 그 기도, 간절한 그 기도는 건강한 사람은 그걸 어떻게 경험하겠어요? 그러니까 병상에서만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있다. 나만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몰고 가셔서 여기서 내가 내 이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기도, 그렇게 생각하면요, 그게 얼마나 큰 은혜의 자리겠습니까? 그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경험이 아니라 해석이다. 그 해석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지금 다 어렵죠. 코로나로 인해서 뭐, 뭐 편한 사람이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laughs> 거의 한 영 점 영영일 퍼센트 정도고 대부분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다 어려울 겁니다. 다 힘들고 몸부림치는 거죠, 그냥 다. 예. 그리고 빨리, 예, 지금 이게 지나가기를, 예, 백신이 개발돼서, 예, 어젠가 이제 뭐 누가 영국에서부터 백신을 맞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백신을 거부하는 또 움직임도 있어요. 예, 이게 지금 제대로 실험을 하지 않았기에 완벽한 실험을 통해서 이 신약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신약이잖아요. 신약은 십 년 걸리는 건데 십 년 걸려서 임상 실험을 하고 하고 해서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했을 때 판매가 되는 건데, 지금 뭐 한 천 명 이렇게 해보고 한, 한 뭐 한 만 명 정도 이렇게 해보고, 예, 그러고 그냥 뭐 이 정도면 괜찮겠다 싶어서 그냥 빨리 일 년 만에 내놓은 거니까, 예, 어떻게 될지 모른다. 예, 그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근데 일단은 그냥 병 걸려서 죽는 것보단 일단, 일단 맞아보자 이제 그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이런 경험, 이, 이런 모든 경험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인류가 겪는 이런 경험들이 우리가 어, 어떻게 보면 또 어, 첫 경험이죠. 뭐 첫 경험은 아닐 수 있지만 뭐 이런 바이러스가 그 전에도 있었지만 이 세대에는 첫 경험이죠. 그죠? 이 세대에는, 우리 세대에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생각하면서 오히려 우리 자신을, 우리 공동체를 다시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들로 어, 갖고, 예, 우리 교회들만 하더라도 그렇습니다. 교회들만 하더라도 예, 그 이전에, 코로나 이전에 뭔가 아, 이대로 가면 안 되지, 예, 뭔가 지금 우리가 변해야 되겠지 하는 생각들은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실제적인 변화가 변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그래서 그 변화를 지금 막 내부적으로 많은 교회들이 지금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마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는 이 교회, 교계의 어떤 흐름들이 그 이전과 굉장히 달라질 것이다. 그 말은 일리가 있습니다. 또 달라져야 하고 다시 예전처럼 다시 쏙 돌아갈 수가 없을 겁니다. 우리의 인식이, 교인들의 생각과 구조가 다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어, 변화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그 인생은 단순하게 아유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힘들다, 예, 그 경험이 아니라 이 경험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 일 없이 하루를 지나갔어요. 어, 여러분들 만약에 하루를 지나가서 저녁이 됐어. 뭐, 아유, 이렇게 지루하냐, 오늘 하루도 뭐 똑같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무 일 없이 하루가 지나간 것에 대해서 야, 참 감사하다, 오늘도 참 큰 어려움 없이 하루를 잘 지나갔다. 이게 범사의 감사잖아요. 이런 범사의 감사가 내 마음속에 있는 것, 그것을 잘 해석할 수 있는 힘, 그런 힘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를 얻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더 기도하는 거예요. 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이 어려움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나를 더 성장시키고 성숙시키고 새로운 길로 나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그 어려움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더 또 잘 되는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십오 절에 보면 음식으로 형제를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리스도께서 대신하여 죽으신 형제를 음식으로 망하게 하지 말라. 예, 그런 표현이 있어요. 음식의 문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 구약의 율법에 있었던 부정한 음식과 부정하지 않은 음식. 부정하지 않은 음식에 손을 대거나 그것을 먹은 사람은 그 사람이 부정한 거예요. 그러면 예, 그 사람을 격리시켜야 돼요. 예, 지금 이런 자가격리가 예, 구약에도 있었어요. 옛날에 칠 일 동안 또는 십사 일 동안 이렇게 격리를 시키고 그 사람을 정죄하고, 근데 그러지 말라는 거죠. 바울은 그 음식 때문에 사랑하는 형제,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신 그 형제를 정죄하고 비난하고 몰아내느냐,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 율법을 뛰어넘는 뛰어넘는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를 품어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 정신이에요. 그것이 이 정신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믿음의 공동체를 이끌어 나아갈 때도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어려움들도 있고 또 생각이 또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서로 비방하거나 서로 비판하지 말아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보면 너희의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여러분, 이, 이 말이 뭘 것 같아요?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라. 본인의 입장에서 조심하라. 다시 말해서 오해받을 행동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해받을 행동, 늘 신중하게 행동하고, 어, 특별히 선한 일을 할 때는 선한 일을 할 때는 어, 그것을 방해하는 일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악한 영이 틈탄다고 하죠. 그래서 그것을 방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할 때는 더 신중하게 해야 되고, 더 겸손해야 되고, 더 이렇게 잘 살펴봐야 되고, 그것이 사그러지지 않도록, 선한 일들이 이렇게 망가지지 않도록 신중해야 된다. 선한 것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너무 어, 지나치게 한쪽에서만 생각하지 않고 잘 어떤 좋은 일들을 하려고 하면 그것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어떤 한 사람의 영광이 아니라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 참 짧은 구절이지만 십육 절 말씀 굉장히 깊이 있는 말씀인 것 같아요. 뭐 모든 말씀들이 그렇지만 특별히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더, 야, 이게 좋은 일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하나가 되지 않지? 라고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원인들이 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한 일이 비방을 받지 않도록 더 앞에서 이끄는 사람들은 신중해야 할 것이고, 또 어떤 뒤에서 같이 밀어주는 사람들은 그것을 비판하지 말고 그것을 잘 또 협력하고 도와주는, 그럴 때 하나님의 나라가 만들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우리 모든 관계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관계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함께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서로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주의 말씀을 다시 한번 새기며 우리 관계 속에서 비난하거나 또 이간질하거나 또 우리가 함정을 파거나 그런 일들 없게 도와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은 경험이 아니라 해석인 줄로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해석하게 도와주시고 잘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하신 의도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주셔서 그 눈으로 바라보며 아름다운 세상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